모르겠으니까 그러니까 돈 입금 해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아니, 뭐 알아서 되나 안 되는 건 내가 알아서 한다고. 이거 아직인데 개새끼야.
너 같은 쓰레기 교통정리하는 새끼 좀.
보이스피싱 피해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피해 건수가 7만 건이 넘고 피해 금액도 7천억 원에 육박합니다.
부산 경남에서만 지난 1년 반 사이.
저는 금융범죄를 예방하고 있는 센터의 소장 이기동입니다. 또 이제 말도 안 되는 사채를 써서 너무 힘들다고 또 제보자 그리고 아버님 이렇게 둘이가 전화가 와서 좀 도와달라고 요청이 왔는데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어떤 부분을 도와줘야 되는지 제가 이제 실시간으로 방송을 시작할 예정이니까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마음속에 좋은 지혜를 챙겨 놓으셔서 두 번 다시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사채에 이런 억울한 사람들이 없도록 하는 바람에서 일단 이제 이 제보자는 사채 20군데입니다. 20군데. 이제 정리를 하려고 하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은데 어떤 사연이 있는지 제가 지금 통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지켜봐 주세요.
네, 여보세요?
예, 연구센터의 이기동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회사에 제보를 해주셨는데 네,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
네네. 아, 제가 지금 안 좋은 사채를 좀 해가지고 그 개인 사채들을 좀 많이 썼어요.
지금 보니까 이게 뭐 한두 군데도 아니고 20군데가 넘어요. 보니까 자, 마음고생 많이 했죠?
네.
지금 아버님도 전화 오셔가지고 좀 도와달라고 하시는데 지금 보면 이게 원금이 안 들어간 부분도 좀 있고 또 넘어간 부분도 있거든요. 또 원금이 안 들어간 부분은 또 원금의 법정 이자 정도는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고 또 이제 원금이 넘어가고 이자도 많이 들어간 부분은 제가 정리를 한번 해볼 텐데 이게 정리가 되고 나면 똑같은 실수 절대 반복하시면 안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실시간으로 방송 나오고 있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세요. 자, 이 제보자는 지금 사채가 20군데입니다. 20군데. 지금 실시간으로 교통정리를 한번 해볼 텐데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거 웃으면서 재미로만 보지 마시고 이 사채를 쓰면 어떻게 되는지 마음속에 좋은 지혜를 챙겨 놓으셔서 똑같은 실수 절대 반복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에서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전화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예?
여보세요? 예, 이죠?
아, 예.
예, 저는 한국금융범죄예방연구센터의 대표 이기동입니다. 요 제보가 돌아 전화드리는데요. 지금 뭐 빌린 금액이 35만원이고 갚은 금액이 43만원입니다. 지금까지요. 자, 아버님께서 좀 도와달라고 사장님 같은 사람이 지금 20명이거든요. 원금에 이자도 넘어갔으니까 좀 종결 좀 해주시라고 전화드렸습니다.
아,
너무 어려워 그러는 거니까 아버님께서도 또 좀 도와달라 하고 좀 이쯤에서 좀 그만 좀 합시다.
제가 이상하게 통화할게요.
전화도 안 받을 거고요. 사장님 종결 좀 해주세요. 그냥요. 뭐 큰 돈도 아니고 하니까 사장님 같은 사람이 지금 20명이라니까요.
제 마음대로 할 수가 없다고요, 그거에.
그러니까 저 위에 사장님한테 제보 왔다고 이야기하고 그렇게 해가 좀 해주세요.
내가 통화한다고 이 사람 돈이면.
아니요, 통화할 게 없다고요, 사장님. 여보세요?
보세요.
예, 예, 저는 한국금융범죄예방연구센터의 대표 이기동입니다.
예.
사장님께서 20만 원을 빌려주시고 지금 돈 한 개도 못 받았죠?
예.
예, 이자도 못 받았고.
예.
예, 사장님 같은 사람이 한 20명 계시는데, 예, 원금에 이자 정도 정리해 줄 테니까 좀 종결 좀 해주시라 전화드렸습니다.
근데 거기서 왜 뭐 원금에 법정 이자 줄 테니까 종결 처리해달라고 하는데요.
그러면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 말고, 아, 그것도 전화해서 뭐, 전화해가지고 뭐 이래라 저래라 하냐고.
예. 2번 제가 하는 일입니다. 이렇게 불법 사채 정리하고 금융범죄 보이스피싱 예방하는 일이 저희 회사 일이니까 하는 거예요.
아,
예.
오늘이 상환 날이에요, 오늘이.
그러니까 사장님 같은 사람이 20명이 있어가지고 아버님이 이렇게
아니, 20명이 있던 2명이 있던 뭐, 난 모르겠고요. 오늘 통화해서.
모르겠으니까 그러니까 돈 입금 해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상환한다고 정리 중이라고 얘기했어요, 방금.
그러니까 제가 그렇게 이야기를 해라 했어요. 자꾸 전화해갖고 쪼으니까 그렇게 이야기를 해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다고요.
그 알아서 할 테니까.
좋다. 아니 알아서 무난히 져서 알아서 안 되니까 제가 전화드리는 거 아니에요.
아니, 뭐, 알아서 되든 안 되든 내가 알아서 한다고.
아니 이걸 알아서 하세요 그래. 그러면 이 시간 이후로 그래 돈 달라고 전화하지 마세요. 전화하면 전자금융거래법 위반, 전기통신사업법 위반 뭐라고?
개새끼야.
임마 어디 개하고 있나 임마.
지랄하고 있어,
인성을 개으로 배웠나 정말 임마. 뭐하는 아니 하지 마라 그러면 어른이 하지 마라 그러면 안 한다면 되지 새끼가.
지랄.
야 이 개 임마 니 그러다 맞는다 임마. 잡히갖고 또 꿀한테가 징징 짜지 말고.
존나 개.
어디고 이 어디고 너 같은 쓰레기 교통정리하는 새끼 뭐하는 놈인데 그래 임마.
이거 어떻게 개새끼야.
이야기해봐라. 고장난 개새끼 하나 들고 고장난 통장 하나 들고 씨 벼슬하는 것도 아니고 저만 어른이 하지 마라 그러면 안 한다면 되지. 어디서 씨 말이 많노. 끊어라 이 개새끼. 원금도 필요 없다 임마. 끊어 이 개새끼야. 원금도 필요 없다니 이것도 놈 알겠지? 그지 같은 새끼. 좀 그래 하지 마시고 정리할 거니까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어떻게 합니까?
뭐 최대한 빨리 정리할 거예요 지금 오늘 내일요.
자, 있어요.
예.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소속이랑 이름 좀 말씀해 주실래요?
아까 전에 그 내하고 싸웠던 사람입니까?
네, 맞아요.
엄마, 잘못했다 해봐라. 그럼 보내줄게.
아니, 뭐, 잘못한 게 아니고 소속이랑 이름이 궁금해가지고.
아니, 그거 내 이름 네이버 치보면 나온다, 이기동.
이기동?
그래.
소속은?
한국금융범죄예방연구센터.
자, 한국금융범죄예방센터.
예방연구센터.
알았어, 끊을게.
아이고, 참 모질한 것들아. 아이고, 그거, 뭐, 하긴 하면 뭐 아끼고, 안 하면 뭐 아끼고, 참. 응? 나는, 아까 내하고 욕짓거리하고 싸운 게, 뭐, 그 20만원 큰 돈도 아니지만은, 저렇게 말도 안 되는 걸로 손실을 입히면 저것만 손해지 뭐. 예? 예, 일단, 어느 정도 지금 정리가 다 됐거든요. 예, 돈 금액하고 정리해가지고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지금 모든 전화 다 차단하고, 전화 오면은 절대 대응해주지 마세요. 예, 뭐 지금 욕짓거리 하고 일하는 거 저런 것들은 돈도 안 보내줘도 되니까, 이제 똑같은 실수 반복하지 마시고, 이 시간 이후로 대응하지 마세요. 제가 계좌번호 다 받아가지고 계좌 넘겨주면 돈 빨리 최대한 빨리 정리해가지고 지금 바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보세요. 사채업하는 사람이 전화번호도 하나 없고, 예? 고장난 핸드폰 하나 들고 다니면서 뭐 하는 놈들인지, 예? 오라 하면은 올 자신도 없으면서, 떳떳하고 자기가 돈 시원하게 빌려주고 정당한 이자 받는 거면 왜, 예? 당당하게 못 나서냐고, 어? 숨어가지고 전화번호도 이름도 제대로 하나 이야기 못할 것들이, 내 가족들하고 직장 상사 전화번호 받아놓고 그런 거 들고 협박이나 하고, 뭐 이자도 받아야 될 만큼 받아야지. 응? 물론 돈 빌려 쓴 사람도 잘못이 있지만 이거 좀 선을 많이 넘었어요. 제가 봤었을 때. 예? 저거들이 뭐 욕짓거리 하면은 내가 예예하면서 뭐 그래 들어줄 것 같습니까? 예? 저거가 뭐 깡패들 앞장 세워가지고 힘으로 한번 하자면 그렇게 해줄 끼고, 또 뭐 와가지고 법적으로 하자고 그러면은 법적으로 해줄 끼고. 이 지혜로운 사채업자들 한번 보세요. 이 사채업자들 중에도 보면 똑똑한 사람도 많아요. 원금이라도 받아 챙겨야지. 욕짓거리 하는 사람들 저런 거 원금도 안 내줘도 지금 말도 못합니다. 예? 그냥 법정 이자에 그리고 응? 원금 넣어준다 할 때 예예하고 좋게 끝내면 되는 거지. 뭔 별소리라고 어? 지가 알아서 한다고 지가 알아서 할 수 있는 게 뭐 있는데? 예? 부모한테 협박하고 어? 그거밖에 더 있나? 부모 다 알고 있는데 뭐 어쩐다고 이제. 예? 그래 모질한 것들이 보면 돈 10만원 20만원에 목숨 걸어가 징역 3년씩 4년씩 두드리 받고, 이거는 돈 문제가 아니라 어? 이래가지고 사건대가 가면 이 아들은 최하 2년입니다. 2년. 대포폰 썼죠. 대포통장 썼죠. 공동공갈 협박했죠. 추심 위반했죠. 자신도 없는 것들이 앞으로도 총책이기동 채널 그리고 한국금융범죄예방연구센터에서는 국민들이 안전한 금융거래를 할 수 있도록, 또 위기의 청소년들이 21세기에 훌륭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